늦은 밤인데 주은이 또 선생님 질문을 또 우리 이렇게 또 보내? 잘 보이니? 예, 656번인데 <clears throat> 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를 따른다는 거지. 그러면 요렇게 생겼는데 평균이 53이고 표준 편차는 7이다. 뭐 이렇게. 근데 A보다 이하일 확률이 0.1587이야. 그러면 0.5가 안 되니까 A가 한 요 정도 있을 거야. 그래서 0.15872 되면 요쪽의 확률은 누구 죽었나 보다. 어떡하지? 0.5에서 0.1587을 싹 뺀 거 0.3413이 나와야 되는 거야. 그지? 그러려면 어차피 정규분포에서는 우리가 마무리를 못하니까 얘가 표준화가 돼야 될 것인데 얘에서부터 0까지 또는 여기서부터 반대 대칭되는 점까지가 이런 확률을 가지는 건데, 지금 말하자면 이 문제는 표준 정규 분포표가 없잖아. 없고 다른 표 같은 게 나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잖아. 근데 그 표는 뭐냐면 평균이 m이고 편차가 시그마 이런 정규분포에서 이렇게 정규분포 곡선을 그려놓고, 자, 평균은 m이거든. 그 위에 나와 있죠? M부터 Z까지의 확률이 X까지의 확률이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그런데 오른쪽으로 해서 얘가 m 플러스 시그마까지의 확률이 여기가 얼마냐면 0.3413이래. 거기 보이는 게 0.3413이라고 하는 애가 지금 얘가 요거잖아, 요거. 근데 표준정규분포가 없다 이러면 안 돼. 이거는 뭐냐면 요거의 확률이 현재 이 상황에서, 요건 보지 마시고 이 상황에서 얘가 되려면 얘가 표준화를 어디로 되는지 봐야 되거든요. 그대로 하면 됩니다. M 플러스 시그마에서 m을 빼, m을. 그 다음에 요거를 표준 편차로 나눠주면 이 보이는 것처럼 지금 1로 표준화가 되고 있다는 뜻이야. 그리고 2 시그마는 여기 2 시그마가 되니까 2로 표준화가 됐어요. 그러니까 각각 1, 2, 3으로 표준화가 되면 그게 0.3413, 0.4772, 0.4987 된다는 거야, 확률이. 근데 우리가 궁금한 건 요거니까 1로 표준화돼? 그러면 너는 마이너스 1로 표준화돼야 돼, 대칭 이동돼서. 그러면 A에서 53을 쫙 빼가지고 요거를 표준 편차 7로 나눈 게 마이너스 1로 표준화가 돼야 된다. 여기에서 우리가 A 값을 구하는 거야, 준아. 표가 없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일부 있어. 요거 잘 봐놔야 돼. 기억 잘하세요. 안녕.